하이마포! 오늘은 대리님의 최애 맛집 썬키친에 왔습니다.
썬키친은 점심 식사랑 저녁 간술까지 할 수 있는 식당이고요. 맛은 물론 합리적인 가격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곳입니다.
저희가 인트로 하고 있는 이곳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우선 먹고 여기는 다시 오도록 하죠.
네.
가시죠. 메뉴를 먼저 시킬까요?
얘 그 엔에프씨 태그 하면 되거든요.
큐알을 찍는 건 어때요?
테이블당 최대 두 시간 삼십 분이래요. 그러니까 저녁에는 보통 많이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오래 있으니까. 우선은 여기는 무조건 고등어덮밥 시켜야 됩니다. 그리고 크림버섯 누룽지도 시켜야 되고요.
결제는 카운터에서.
네. 아, 기본 안주로 해바라기 씨를 줍니다.
어, 그거 까먹어야 돼요?
네.
아, 손으로 안 까지더라고. 이빨 무조건 깨야 되더라고.
원래 이렇게 이렇게 콩 하고 이렇게 여는 거 아니에요? 이빨로 콩 하고. 진짜 많이 들고 왔거든요. 제일 좋아하는 건
까만 해바라기 씨.
고등어 덮밥이 가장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
어, 고등어 덮밥이 제일 기대돼요.
그 비주얼 자체가 너무 네, 폭력적이었어요.
폭력적이죠?
그리고 한 방에 나오는 거였구나.
그러게요.
천천히 찍으시고 말씀해 주시면 고등어덮밥 바로 드릴게요.
네. 네, 해바라기 씨.
고등어덮밥 초생강이랑 같이 곁들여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.
크림버섯 누룽지, 닭 허벅지살 구이, 고등어 덮밥, 트러플 짜파게티, garlic butter shrimp입니다. 일단은 고등어 덮밥 먼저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가장 궁금했던 고등어 덮밥.
저는 야채 먼저 먹을게요.
그래서 초생강 조금 가져가다가
전 초생강을 안 먹기 때문에.
음!
맛있죠? 진짜 맛있죠?
근데 전 초생강을 진짜 좋아하거든요? 너무 잘 어울려요.
너무 잘 어울려요.
음.
초생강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초생강이 좋다고 하더라고요.
전 초생강 리필 가능할 것 같아요.
초생강 리필.
네. 너무 맛있다. 근데 셋이 와서 다섯 개가 그렇게 양이 많은 것 같진 않아.
그럼요. 쌉 가능.
오. 트러플 향이 장난 아니야. 트러플 많이 들어갔네.
그럼요. 트러플 짜파게, 짜파게티 하나에 구천 원인데
한 입 차이.
맛이 어때요?
너무 맛있어요. 한 입이 엄청 크시네. 저도 얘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. 크림?
어때요?
맛있어요. 근데 얘도 트러플 향이 원래 나는 건데 얘가 트러플 향이 너무 진해서 잘 안 느껴져요.
트러플이 아예 없는 것 같은데?
있어요. 살짝. 냄새 맡아보면 있어요. 있죠?
음, 모르겠어. 그냥 머쉬룸 냄새인 것 같아요.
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?
나는데?
전 껍다구 많은 걸로.
한번 보여주세요.
음, 저는
별로? 진짜? 전 이거 허브 향이 많이 나서 좋은데. 음, 그냥 상상 가능한 맛?
그냥
사실 닭 허벅지 살구이는 맛 up, up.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.
음, 매워요?
민지님은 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만 드셔보세요. 근데 마늘 향이 확 나거든요?
너무 많아요, 플레이크가.
음.
플레이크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저는 반을 갈라서 먹어볼게요. 갈릭 냄새. 음, 맛있죠? 매콤해요. 아, 근데 매워요. 밥, 밥, 밥.
그냥 일반 사람들이 매콤하다 먹을 수 있는 정도?
여기 남자 뭐 셋이 못 오겠다?
왜요?
아까 음, 전 메뉴 시켜야 될 것 같아.
<laughs> 남자 셋이 오면요? 응. 그냥 그러니까 술안주로 드실 거면은 그런 고급 안주 메뉴가 있어가지고 그거 드시면 돼요. 술 드실 거면. 이거 차라리 그냥 새우를 빼고 밥을 비벼서 드세요.
비벼봐요. 먹으면 맛있겠다. 비벼 먹어야 돼?
여긴 저 집 앞도 아닌데 진짜 한 최소 일곱 번? 몇 번 왔는지 모르겠는데 일곱 번 정도 온 것 같아요. 진짜 최소.
음. 근데 생각보다 그게 많이 없어 보였는데 가랑비에 옷 젖듯 배가
다 먹었어.
배부르죠?
불러지고. 응.
여기를 그렇게 지나다녔는데 맛집이 여기 두 군데 나네.
진짜.
놀라셨죠? 근데 난 여기 어떻게 알았지?
챙겨요.
완밥.
최애 고등어 덮밥으로 할래요.
오.
제가 얘보다 더 느끼한 버섯 리조또를 하는 데를 먹어봤거든요. 근데 거기가 더 맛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얘는 대체안이 있어. 근데 얘는 대체안이 없는 것 같아요.
그쵸.
응.
적어도 한국엔 없죠.
응. 그래서 얘. 별이 다섯 개.
팀장님은?
얘지.
진짜요? 완전 원.
고등어 비린 맛이 안, 근데 고등어 맛이 나는데 비린 맛이 안 나고 그게 신기해.
그쵸.
별이 다섯. 고등어 별이 다섯.
이제 나갈까요?
응.
교관은 나가면서.
안녕히 계세요. 오늘 박대리님이 소개해주신 썬키친에 와서 진짜 배불리 먹고 갑니다.
다 비웠습니다.
네, 저희 모두의 원픽은 고등어 덮밥인 것으로.
덮밥.
별점은?
별이 다섯 개. 오셔서 꼭 고등어 덮 드셔보시고 저희 다음에 맛있는 리뷰로 찾아올게요.
저희 다음에는 또 다른 분들의 최애 맛집으로 찾아뵐게요.